자, 인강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6번 50보다 큰 두 자리의 자연수 A와 84의 최대 공약수가 12일 때, 자, 그럼 최대 공약수 문제이기 때문에 50보다 큰 숫자를 A라고 했고, 그 다음에 84라는 숫자가 있으면, 자, 최대 공약수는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죠. 최대 공약수가 10이니까 여기 바로 12가 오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요거는 숫자를 모르니까 그냥 어떤 소문자 A라고 두고요. 84 같은 경우에는 7을 곱하면 84가 되니까 7이 나오겠죠. 자, 요런 형태로 해서 이게 최대 공약수가 될 겁니다. 자, 이랬을 때 이거를 만족시키는 요 대문자 A를 모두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대문자 A를 알려고 하면 요 숫자만 알면 되겠죠. 자, 최대 공약수가 12가 되려면 7하고 A하고는 서로 소가 돼야 될 겁니다. 서로 소라는 것은 즉 7의 배수가 되면은 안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2부터 이제 될 수가 있고 1부터 될 수가 있을 건데, 아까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50보다 큰 두 자리 자연수다 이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1이나 2 같은 숫자는 되지 않겠죠. 그래서 50이 되려면은 최소 5라는 숫자가 얘가 됐을 때, 맞습니까? 그러면 60이 되겠죠. 그래서 5일 때와 그 다음에 6일 때도 되고요. 그 다음에 7은 안 되겠죠. 그 다음에 8까지가 될 겁니다. 8일 때 96이라는 숫자, 즉 두 자리 숫자가 되니까요. 그래서 대문자 A가 될 수 있는 숫자는 5 곱하기 12, 즉 60과 그 다음에 6 곱하기 12, 즉 72, 그 다음에 8 곱하기 12 해서 96, 이렇게 세 개의 숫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은 서로 다른 세 자연수가 있는데 최대 공약수가 16이다. 그럼 자, 여러분들은 48하고 64하고 또 A 쓰고 최대 공약수는 여기 16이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16이고 그럼 여기에는 뭐가 오느냐? 3이 오면 되겠죠. 3, 3, 6, 18하고 자, 여기에는 4가 오면 됩니다. 4. 자, 이거는 역시 모르니까 A라고 두도록 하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최소 공배수는 960이니까 이걸 다 곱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물론 얘가 지금 서로 소니까 얘가 이렇게 될 수는 있겠지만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은 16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A가 얼마다? 네, 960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약분을 하나씩 합시다. 자, 일단 3으로 먼저 하나를 약분할게요. 그러면 3, 3은 9, 3, 2. 4로 약분하게 되면 80이 되겠죠. 16은 1로 하면 5가 됩니다. 5. 그죠? 그래서 A는 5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서로소가 되고 다 맞죠? 그래서 5 곱하기 16에서 답은 80이 되겠습니다.
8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자, 어떤 수 6, 8, 9를 나누면 모두 4가 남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6, 8, 9의 배수가 되면 되죠. 배수에서 4가 남으니까 4를 더해버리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의 두 자리 자연수. 그러면 여러분들은 6, 8, 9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 즉 공배수를 구해주면 되겠죠. 자, 2로 하게 되면 3이고 4가 되고 9가 내려옵니다. 3으로 하게 되면 3에는 3, 4 내려오고 3이죠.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곱하면 6이고요. 12를 곱하니까 72가 되겠습니다. 최소 공배수는 72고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72에다가 우리가 더하기 4를 해버리면 우리가 원하는 나머지가 4인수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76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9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자연수 92를 나누면 2가 남고, 그럼 역시 어떤 자연수를 92로 나누면 2가 남으니까 2를 뺀 90이면 나눠 떨어지겠네. 그죠? 그 다음 72를 나누면 나눠 떨어집니다. 72. 자, 이러한 숫자 중에서 다음 중 적당하지 않은 걸 고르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숫자는 얘의 최대 공약수가 되겠죠. 네, 그래서 공약수면 다 얘네들을 나눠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9로 하게 되면 10이고 8이 되겠죠. 2로 하면 5와 4가 남습니다. 그래서 18이라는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가 있죠. 그럼 여러분들은 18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바로 우리 공약수가 되죠. 그래서 18의 약수 아닌 놈을 골라주면 되죠. 그러면 4가 되겠죠. 자, 계속해서 10번 문제로 갑니다. 자, 10번은 가로의 길이가 10이고 세로의 길이가 15인 직사각형 모양의 타일이 있습니다. 자, 조금 가로가 조금 더 짧아요. 자, 이런 타일이 있습니다. 거의 정사각형 같이 보인다. 그지? 자, 이렇게. 그럼 여기가 10이고 이게 15인 이 타일을 쫙 붙여서, 막 붙여서 얘는 정사각형 모양을 만든답니다. 가장 작은 거라고 했기 때문에 얘네들의 배수를 생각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12하고 15의 배수, 공배수를 생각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12와 15의 배수 3으로 하면 3, 4, 12, 3, 5, 15. 그래서 60이라는 숫자가 생기죠. 그러면 62, 이게 60이 됐을 때, 그죠? 그 다음에 세로가 60이 됐을 때, 네, 그럴 때 정사각형 모양이 만들어지겠습니다. 그랬을 때 한 변의 길이는 우리 60이 되겠죠.
자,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분수 중에서 어느 것에, 그러니까 여기다 뭘 곱하고 여기다 곱했을 때 그 결과가 자연수가 돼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자연수가 되려면 일단은 분모에 있는 39와 요쪽에 분모에 있는 65가 동시에 어떤 수를 곱했을 때, 똑같은 수를 곱했을 때 약분이 돼서 얘네들이 일단은 1 이상의 숫자가 돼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날라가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이 곱해야 되는 A라는 숫자는 다시 말해서 39와 65를 약분시키고 어떤 숫자가 남을 수 있겠지. 그래서 다시 말해서 39라는 숫자와 65라는 숫자의 배수, 공배수는 되겠죠. 근데 분수 중에서 가장 작은 분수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곱하기 되는 그 숫자는 분자에, 분모를 약분시킬 수 있어야 되니까 분자에 와야 되고, 그 다음에 가장 작은 분수라고 했기 때문에 분모의 어떤 숫자가 크면 클수록 되겠죠. 그럼 이 분수 값은 작아집니다. 다시 말해서 39와 65의 최소 공배수, 작은 수가 돼야 되니까 공배수가 분자에 오고, 그 다음에 분자에 있는 14와 21의 최대 공약수, 이 숫자가 크면 클수록 이 분수 값은 작아지니까 최대 공약수가 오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왜냐하면 둘 다 동시에 나누어져야 되니까. 자, 그래서 먼저 39와 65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죠. 13이면 됩니다. 13에 3 곱하면 되고 5 곱하면 되죠. 그래서 15 곱하기 13. 자, 39 곱하기 5를 할게요. 39 곱하기 5 하면 5, 9, 45, 4가 올라가고 3, 55, 195입니다. 그래서 195가 분자에 오면 되겠습니다. 195. 자, 분모의 최소 공배수가 분자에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떤 숫자, 제일 큰 숫자로 나누면 나눌수록 이 분수는 작은 숫자가 되죠. 작은 분수가 됩니다. 그래서 분자에 있는 14와 14, 여기다 쓸게요. 14와 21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7이 되겠죠. 걔가 분모에 오게 되면 이 분수가 곱했을 때 둘 다 자연수를 만들어주는 숫자 중에서 가장 작은 분수가 되겠죠.